작업전 영상입니다. 중랑구 앵글러님의 스티레 16 스티레 PG 101 PG 모델입니다. 메모 내용에는 뭐가 있냐, 다른 내용은 딱히 없고요. 세척 경정비하면서 이상 부분 해결해 달라고 말씀하셨어요. 소음, 노브 양쪽 다 소음이 많고요. 릴링감은 서거림이 좀 있습니다. 클러치는 so so, 약간의 석회가 좀 있는 것 같아요. 특이하게 여기만 이렇게 마모가 되죠? 크롬이 여기만 벗겨졌어요. 예. 딱히 뭐가 없고요. 이전에 저한테 작업하셨었구나. 네. 잘해서 시기 돼서 겨울 돼서 들어온 것 같아요. 좋은 결과 한번 만들어 보겠습니다. 시작합니다.